어느 날 태종이 궁궐 정원을 산책하던 중에 한 궁녀가 왕이 온 줄도 모르고 꽃밭에서 벌레를 잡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태종은 궁녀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꽃밭에서 무엇을 그리 열심히 잡고 있느냐?
궁녀는 갑작스러운 왕의 등장에 깜짝 놀라 무릎을 꿇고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해충을 잡고 있었사옵니다.
해충을 잡는 것도 좋은데 아름답지도 않고 곱지도 못한 손으로 어찌 꽃을 가꾸겠느냐?
궁녀는 손이 아름답지 못하다는 왕의 지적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다른 궁녀들도 당황하며 숨죽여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궁녀가 잠시 머뭇거리더니 용기를 내어 이렇게 아뢰었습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신의 손은 비록 곱지 못하옵니다만 이 손으로 밤낮으로 꽃을 가꾸어 전하의 눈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옵니다.
태종은 그 궁녀의 재치와 당당함에 크게 기뻐하며 상을 내렸다고 합니다.